안녕하세요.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팀입니다. 단추라는 아이가 사라졌어요. 1살 된 강아지인데 2025년 8월 10일 저녁 시간대에 사라졌습니다. 얼마 안 됐어요. 지금 견주분께서 아이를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목격하신 분들은 빠르게 저희 본문에 나와 있는 제보 전화번호 010-3068-4100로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단추가 사라진 곳의 전경입니다. 4차선 도로고요. 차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 만한 그런 곳입니다. 조금 한적한 곳이기도 하네요. 유동인구가 많기보다는 차량의 이동이 많아 보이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충청북도 음성군 유촌산단로 인근이에요. 사무실에서 돌보던 강아지인데 사라졌다고 합니다. 지금 창고, 공장, 사무실 이런 데가 이런 곳이 많이 있는 장소예요. 2025년 8월 10일 저녁 시간대에 사라졌기 때문에 얼마 안 됐어요. 이곳을 자주 왕래하시는 분들은 단추를 보셨으면 빠르게 문자, 카톡, 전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. 바로 연락 주시면 아이를 견주원에게 안전하게 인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실종동물을 기가 막히게 찾는 동물보육원에서 출동을 했습니다. 지금 동물보육원에는 SOS 동물 출동이라는 탐정팀이 있습니다. 이 탐정팀이 지금 현장을 수색하고 있고요. 단추를 이번에도 빠르게 찾아낼 거라 믿어보겠습니다. 1살 된 암컷이에요. 가슴에는 흰색 털이 있고요. 초록색 목줄을 착용하고 있었으며 인식칩이 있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를 데리고 있는 분들은 동물병원에 가서 스캔 한 번만 또 주십시오. 그러면 소유자 정보가 나올 겁니다. 검정 색상의 아이고요. 지금 사진을 보시면은 초록색 목줄 보이시죠? 네. 초록색의 목줄을 착용하고 있었습니다. 검정색 강아지예요. 암컷이고요. 이름은 단추예요. 한번 이름을 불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자, 2025년 8월 10일입니다. 사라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누군가는 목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임시보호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단추를 데리고 계신 분들, 목격하신 분들은 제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안타까운 단추의 실종 소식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